자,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삼부토건을 또 말씀드릴 건데, 오늘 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죠, 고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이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관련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 고점 찍고 한번 떨어졌을 때, 어, 우크라이나 재건은 진짜 단기적인 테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우크라이나 재건 이쪽 테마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해서, 어, 단기적으로 가, 가지고 가셔야 되는 그런 테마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계속해서 올라가 줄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이 구간이 있죠. 어, 한 삼천 원 구간, 이 삼천 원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주면서 계속해서, 어, 주가가 움직여줄 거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뭐 러시아랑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해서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전 얘기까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이제 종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이 재건 테마를 가진 이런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주가가 상승이 될 수밖에 없고, 칠월 달에 다시 한번 열리는 이런 재건 회의에 대해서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도 삼부토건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 투자자들 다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관은 좀 어느 정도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일단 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는 이유는 자, 기대감이죠. 어, 기대감입니다. 어차피 이 우크라이나가 뭐 전쟁이 끝나던 안 끝나던 결론적으로는 나중에 이 재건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재건 이런 관련해가지고 삼부토건이 대장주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이 엠오유 체결, 이 엠오유 체결도 지금 계속해서 진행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삼부토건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자, 천조가 넘는 돈을 투자를 하면서 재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자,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삼 년 들어서까지 이 매출에 대해서 그렇게 높게 책정이 되지가 않고 있고, 계속해서 이 적자, 이 적자를 계속해서 받아왔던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자, 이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인하여 이 흑자로 전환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또한 큰 호재가 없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힘이 나는 댓글도 이 댓글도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슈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 어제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자, 분당 크기의 어, 우크라이나 재건 추가 프로젝트 추진하는 이제 삼부토건이다라고 하면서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마트 시티 사 점 영 참여에 관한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다라고 이십팔 일날 밝혔고요. 이번 엠오유 체결에 따라 삼부토건의 우크라이나 복구 사업 진행에 더욱더 가속도가 붙을 전망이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시게 되시면, 자, 천이백조 잭팟입니다, 여러분들. 어, 천이백조 잭팟이 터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삼부토건은 역시나 엄청나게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면서 조금 조정을 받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어, 상승을 하냐 안 하냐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앞으로는 큰 상승이 더 나와줄 수밖에 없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좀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수급이, 어, 굉장히 좀 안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좀 기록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좀 기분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수급이 시장 자체에 대해서 이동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어요. 어차피 결론적으로 수급이 이차전지로 돌아오긴 하겠지만 수급이 지금 당장은 우크라이나 재건 이쪽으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는 좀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당장 윗꼬리가 좀 길게 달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저항 구간, 저항 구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이 위쪽에 있는 매물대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어서 좀 이슈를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이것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게 되시면 우크라이나 재건 등 여덟 개국 한국형 스마트 도시를 구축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정부가 전쟁으로 황폐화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진출하는 등 해외 여덟 개 국가의 한국형 스마트 도시 구축에 나선다. 그래서 국토교통부는 해외 도시의 스마트 시티 조성을 지원하고 국제협력을 확대하기 위해 추진하는 이공이삼 케이시티 네트워크 사업에 우크라이나 등 여덟 개 국가를 선정했다고 이십이일 날 밝혔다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 국가는 우크라이나, 인도네시아, 이집트, 아제르바, 아제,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인도네시아, 이제 방글라데시, 이제 튀르키예, 베트남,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좀 어려운 것도 많은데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 이제 올해 케이시티 네트워크 사업은 계획, 수립형, 해외 실증형 사업으로 구분이 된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한국형 스마트 디시, 스마트 도시를 구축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진행을 하냐라는 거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부분은 그냥 이거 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크라이나 수도 이 키예프, 키예프를 기준으로 해서 이 리비, 리비우랑 이쪽 수미, 이제 체르니히우 이쪽으로 좀 재건이 들어간다라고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아무래도 좀 큰 영토 쪽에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폭으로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 여러분들이 꼭 좀 참고해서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걸 좀 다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천이백 조라고 되어 있죠. 그죠? 천이백 조. 천이백 조라고 되어 있어서 엄청 천문학적인 돈이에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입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는 계속 이 적자를 보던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큰 수혜를 보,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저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는 지금 단기적이다, 단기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저는 단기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몇 개월 정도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당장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 이 부분은 좀 돌파하기가, 아, 이탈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다, 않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이 구간, 이 구간을 보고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잡고 좀 대응을 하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고점 부근 해가지고 많이 떨어지는 부분은 맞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여력을 만들어 준 만큼, 자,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은 기분이 좋으실 텐데 이거를 너무 욕심 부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 맞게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진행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보다는 다른 쪽에 이 반도체도 있고, 어, 다른 쪽으로 이차전지 이쪽으로 좀 여러분들이 눈을 돌리시면서 자, 포트폴리오를 좀 만드셔야 된다. 자, 비중, 이제 분할로 좀 비중을 늘리시면서 음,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거의 대부분 좀 손해를 많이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어, 분산 투자로 좀 어느 정도는 리스크, 이 리스크를 좀 체크를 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셨으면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오늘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채널에 항상 이제 종목을 올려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언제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꼭 한 번씩만 참고를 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고, 어, 저 이교수, 어, 우리 유튜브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 삼부토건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를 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대응 전략 자료까지 간단하게 안내 드리고 이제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부토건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대응 전략 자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옆에다가 제가 빼놨고요. 삼부토건 대응 전략 자료라고 해서 이 옆에 좀 빼놨습니다. 여기 빼놔서 여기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에게는 이 피디에프 파일, 어, 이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삼부, 자, 삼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꼭 받아가시면 돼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항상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수익 보시라고 좋은 내용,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 이런 거를 항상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음, 다시 한번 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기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삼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